두발로 돌아보는 남원 감성여행은 광한루에서 시작해 승월교를 건너 금수정, 춘향골시장, 만복사지, 사직단, 남원읍성, 만인의총, 남원향교, 옛 남원역, 남원석돈을 지나 예가람길에서 끝이 나는 남원 중심을 가볍게 걷기 좋은 트레킹 코스다. 길의 시작인 광한루원은 춘향과 이도령이 만난 무대다. 남원을 대표하는 장소이자 조선 전기 궁의 조경이 민간으로 퍼지면서 조성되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정원 중 하나로 꼽힐 정도로 아름다운 곳이기도 하다. 우리나라 최고의 누각으로 꼽히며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광한루, 견우와 직녀가 1년에 단 한 번 7월 칠석날에 만날 수 있었던 오작교 등을 볼 수 있다. 광한루원을 나와 보행자 전용 다리인 승월교를 건너면 금암봉 아래 요천을 내려다보는 금수정을 만나게 된다. 1936년 일제의 민족문화 말살 정책으로 신사참배 강요가 심해지자 이현순, 조광엽 등이 주축으로 금수정을 짓고 신사참배를 가는 척 이곳에 모여 민족정신을 고취시키는 화합의 공간으로 활용하였다. 추어탕 거리를 지나고 조각과 벽화로 꾸며진 골목을 통과하면 춘향골 공설시장에 들어서게 된다. 남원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으로 상서시장이며 4일, 9일에 5일장이 열린다. 시장을 나와 향한 곳은 만복사지다. 고려시대에 세워져 정유재란 때 불타 없어진 만복사지가 있었던 곳으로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는 5m가 넘는 거대한 만복사지 석인상이 인상적인 곳이다. 김시습의 소설 금오신화에 실린 만복사저 포기의 무대이기도 하며 사라진 절의 흔적만 남아있음에도 내점의 보물이 자리하고 있기도 하다. 만복사지를 나와 광치천을 따라 걷다 보면 남원 사직단에 도착하게 된다. 토지의 신과 곡식의 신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쌓은 제단이다. 농경사회에서 토지와 곡식은 삶의 기반이었기에 모두가 평안하기를 빌었던 곳이다. 그 바람은 하늘에 닿지 않은 것인지 사직단에서 멀지 않은 곳에 남원읍성과 만인의총이 있다. 이 남원읍성은 삼국사기에 실린 남원성과는 무관하게 임진왜란이 일어나고 다시 쌓은 것이다. 이 성벽을 쌓은 지 몇 달 되지 않아 정유재란이 일어나면서 이곳에서 조명연합군과 왜 사이에 큰 전투가 벌어진다. 그리고 그 전투의 결과가 남원읍성 앞에 있는 만인의 총이다. 군인과 백성들이 모두 힘을 합쳐 남원성을 둘러싼 왜군과 싸웠지만 결국 패배하여 1만 명에 달하는 인들이 전사하게 된다. 마음이 무겁게 내려앉는다. 만인의 총을 나와 향한 곳은 남원향교다. 1410년 처음 세워진 후 지난 600년간 이전, 소실, 복원, 중건, 보수, 유지 등의 우여곡절을 겪으며 현재에 이르렀다. 남원향교는 전라북도의 향교 중 가장 많은 서적을 보관하고 있다. 도심 속 향교원을 지나면 옛 남원역에 도착한다. 소설 혼불의 주인공들이 기차를 기다렸던 곳이자 모든 남원 사람들이 한 번쯤은 거쳐갔다던 옛 남원역은 지금 만인공원으로 변신하고 있는 중이다. 옛 남원역을 나와 향한 곳은 남원석돈이다. 남원석돈은 성을 수호하는 당산신을 섬기기 위해 돌을 쌓은 제단이다. 두 발로 돌아보는 남원 감성여행의 마지막 장소는 아기자기한 가게들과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거리 예가람길이다. 뚜벅뚜벅 걸어서 남원을 여행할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었다.